일론 머스크의 트위터가 VIP 사용자와 저명한 조직에서 파란색 체크 표시를 제거한 지 며칠 후 많은 고위 인사들의 계정에 체크 표시가 다시 나타났고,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은 즉시 새로운 검증 배지를 요청하지 않았거나 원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후자의 캠프에는 래퍼 릴 나스 엑스, 뉴욕 타임즈, 과학자 닐 드그래스 타이슨, 저널리스트 카라 스위셔, 그리고 심지어 전설적인 풍자 계정 드릴이 포함됩니다. 심지어 밥 세겟, 커스티 앨리, 바바라 월터스를 포함하여 사망한 것으로 알려진 공인들의 계정들도 그들의 검증을 복원했고, 트위터가 그 배지들 중 몇 개를 무료로 나눠줄지는 불분명합니다. 이 광경은 트위터의 혼란을 가중시켰을 뿐이며 머스크가 핵심 광고 사업의 대규모 하락 후 회사의 구독 수익을 견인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블루 체크에 베팅하는 바로 그 순간에 어떻게 블루 체크의 가치를 잠식하는 데 도움을 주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플랫폼에서 영향력 있는 계정을 인증하기 위해 보편적으로 이해되었던 인식 가능한 온라인 상태 기호였던 블루 체크의 기호는 가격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한 머스크의 결정 덕분에 더 혼란스러운 것으로 진화했습니다. 그것은 또한 노골적으로 정치화되었고 최근 결투 해시태그 피에이와이티에이치 팔에 반영되어 있으며 새로운 스타일의 검증 지지자들의 지원을 받아 비판자들을 대표하는 블라크 더 블루와 맞서고 있습니다. 주말 동안 많은 저명 인사들이 자신들도 검증 배지로 벌을 받았다고 분명히 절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배우 크리시 타이겐을 포함한 일부 사람들은 체크 표시를 제거하기 위해 표시 이름을 변경하려고 시도하는 것이 어렵다고 보고했습니다. 타이겐은 궁극적으로 성공했습니다. 타이건은 배지에 대해 트위터를 통해 그것은 나에게 부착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빨리 일어났을까요? 영화 따라간다처럼 말입니다. 트위터가 분명히 자체 이니셔티브와 비용으로 배지 일부를 복원해야 했다는 사실과 결합된 유명인의 반발은 머스크의 계획과 실행의 엄청난 격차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트위터를 떠돌게 해온 콘텐츠를 가진 많은 유명인 사용자들로부터 머스크가 얼마나 고립되어 있는지를 반영합니다. 사백사십억 달러에 트위터를 구입한 다음 주 머스크는 유명인은 뉴스 조직 및 정부 계정을 검증하는 플랫폼의 레거시 접근 방식을 비난했습니다. 머스크는 십일월에 파란색 체크 표시가 있거나 없는 트위터의 현재 영주 및 농민 시스템은 불티입니다. 라고 선언하며 월 요금을 지불한 모든 사용자에게 검증된 배지를 제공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에게 힘을.
파란색은 한 달에 팔 달러입니다. 머스크는 이 계획을 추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먼저 회사의 구독 상품인 트위터 블루의 일부로 유료 검증 옵션을 출시하고 이제 계정에서 레거시 블루 수표를 제거함으로써 모든 단계에서 의도하지 않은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문제가 되는 사칭의 물결과 새로운 사기 및 잘못된 정보의 가능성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용서받지 못한 오류를 해결하려는 그의 시도는 트위터가 검증된 배지를 받을 가치가 있거나 중요한 사람을 일방적으로 결정하는 그가 폐지한 바로 그 시스템으로 그를 되돌렸습니다. 현재 가장 큰 차이점은 머스크가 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는 검증을 훨씬 더 투명하고 의미 있는 지표로 만들었습니다. 신뢰성을 전달하는 대신에 트위터 검증은 이제 여러 가지 상충되는 메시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맥락에 따라 검증은 이제 일종의 충성 서약을 반영할 수 있으며 이는 머스크가 회사를 이끌고 있는 방향에 대한 자랑스러운 지지의 신호입니다. 또는 배지를 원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배지를 받은 일부 사람들에게는 일종의 수치심이나 당혹감의 뚜렷한 냉랭함을 반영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것은 속기시고 복종하는 상징인 어리버리들의 표시입니다. 엠에스엔비씨 진행자인 메흐디 하산은 트위터에 당신의 전복 영웅이 이 사이트에 평등과 국민의 힘을 가져오겠다고 말한 게 트위터 블루를 무료로 제공하겠다고 한 것에 대해 이 사이트의 모든 머스크 팬 소년과 엠에이지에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소유하고 있다고 느끼나요? 저명한 사용자들의 검증 비용 지불 거부는 머스크가 트위터의 장기적인 수익 창출 잠재력에 대해 홍보하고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 주장하는 평등주의를 직접적으로 훼손하는 방식으로 선회하도록 강요하고 있습니다. 몇 주 동안 많은 레거시 검증된 사용자들이 트위터 블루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지 않을 것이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원치 않는 목록에는 뉴욕 타임즈와 같은 기관 사용자들과 배우 윌리엄 샤트너와 같은 개인들이 포함되었습니다. 목요일에 마침내 변화가 발효되었을 때 머스크의 예상된 구독 물결은 즉시 끝나지 않았습니다. 트위터 사용자의 유료화를 지속적으로 집계하고 있는 독립연구원 트래비스 브라운에 따르면 지난 며칠 동안 트위터 블루 계정이 만 이천 개 증가하여 총 오십오만 천오백십칠 개가 되었습니다.